영상 제목 충격. 합의 끝났다. 기아행 거포의 정체, 그리고 백칠십억 족쇄에 묶인 롯데의 눈물. 반갑습니다. 언제나 야구의 미래를 꿰뚫어보는 시선, 여러분의 가장 뜨거운 야구 파트너, 채널 미래의 페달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겨울이 깊어질수록 그라운드는 비었지만 팬들의 가슴은 더욱 뜨겁게 타오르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치열하게 펼쳐지는 머니게임, 그리고 선수들의 피땀 어린 생존 경쟁이 절정에 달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단순히 누가 이적했다는 뉴스 한 줄을 전해드리려는 것이 아닙니다. 거대한 자본이 오가는 에프에이 시장에 숨겨진 비화부터 이억 만리 일본 땅에서 재기를 위해 눈물을 흘리는 선수들의 인간 드라마까지 한국 프로야구의 판도를 뒤흔들 세 가지 거대한 폭풍을 심층적으로 분석해드리려 합니다. 끝까지 시선을 떼지 마십시오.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이 알고 있던 케이비오의 이천이십육 시즌 그림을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자, 지금 바로 미래를 향해 페달을 힘차게 밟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태평양 건너 미국 플로리다에서 날아온 전보입니다. 바로 케이비오 리그, 그 중에서도 특정 팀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외국인 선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메이저리그 템파베이 레이스가 한국 팬들에게 아주 의미심장한 시그널을 보냈습니다. 현지 시각 십이월 십삼일 템파베이는 구단 공식 채널을 통해 일루수 밥 시모어를 방출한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여기까지는 흔한 일입니다. 매년 겨울이면 수많은 선수가 방출되고 팀을 옮기니까요. 하지만 우리는 그 뒤에 붙은 부가 설명에 주목해야 합니다. 템파베이는 이례적으로 시모어가 아시아에서의 기회를 추구하기 위해 방출을 요청했고 이를 수락했다라고 명시했습니다. 여러분, 야구판에서 아시아 기회 추구라는 말은 단순히 알아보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미 물밑 작업이 끝났다는 신호입니다. 계약서에 도장은 찍었고 비행기 티켓 발권까지 마쳤다는 사실상의 오피셜 전 단계나 다름없습니다. 현재 모든 정황 증거와 스카우트들의 움직임이 가리키는 곳은 일본도 대만도 아닌 바로 한국 케이비오 리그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구의 사나이는 누구이며 어느 팀이 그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을까요? 주인공은 바로 밥 시모어 바브 시모입니다. 백구십 센티미터가 넘는 거구의 좌타자 그리고 일루수. 이천이십일 년 신인 드래프트 십삼 라운드로 프로에 입문한 그는 밑바닥부터 기어 올라온 잡초 같은 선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드디어 꿈에 그리던 메이저리그 무대를 밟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이십육 경기에 출전해 타율 이 할 오 푼 일 홈런, 오피에스 영 점 오삼오라는 초라한 성적표를 남기고 말았죠. 메이저리그의 백육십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강속구와 춤추는 변화구 앞에 그는 삼십팔 점 육 퍼센트라는 충격적인 삼진율을 기록했습니다.
십 번 타석에 들어서면 사 번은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났다는 뜻입니다. 뭐야, 삼진 머신 아니야? 저런 선수가 통하겠어? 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진짜 데이터는 그의 메이저리그 실패 기록이 아닙니다. 바로 직전 시즌 그가 트리플 어에서 보여준 파괴력입니다. 그는 템파베이 산하 더럼 불스에서 뛰며 무려 서른 개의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타율 영 점 이육삼의 오피에스는 영 점 팔팔일에 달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그가 뛴 인터내셔널 리그가 전통적으로 투수에게 유리한 구장들이 많다는 사실입니다. 즉, 구장빨로 넘긴 홈런이 아니라 순수한 힘, 괴력으로 담장을 넘겼다는 뜻입니다. 좌타 거포가 희귀한 아시아 야구에서 시모어 같은 자원은 다이아몬드 원석입니다. 비록 삼진이 많다는 약점은 분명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냉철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메이저리그의 평균 구속은 백오십 킬로미터를 훌쩍 넘지만 케이비오 리그의 평균 구속은 백사십사 킬로미터 남짓입니다. 투수의 공을 영 점 영오 초 더 오래 볼 수 있다는 것은 타자에게 엄청난 이점을 제공합니다. 역사적으로 테임즈나 로사리오처럼 파워는 있지만 컨택이 문제였던 선수들이 케이비오 투수들의 구속 감소 효과를 보며 리그를 폭격했던 사례는 무수히 많습니다. 시모어의 삼십 홈런 파워가 케이비오 투수들의 실투와 만나면 우리는 사십 홈런 타자의 탄생을 목격할 수도 있습니다. 이십칠 세라는 젊은 나이 또한 그가 단순히 돈을 벌러온 용병이 아니라 자신의 커리어를 성장시키러 온 야망 있는 선수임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 선수의 행선지는 어디일까요? 야구계의 모든 시선은 광주, 바로 케이아이에이 타이거즈를 향하고 있습니다. 현재 기아의 상황은 그야말로 장타력 기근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후반기 기아는 화력 부족으로 팔 위까지 추락하는 굴욕을 맛봤습니다. 간판 타자 나성범은 고군분투했으나 김도영 선수의 장기 부상 이탈은 뼈아팠고 외국인 타자 소크라테스는 나이에 따른 노쇠와 기미를 보였습니다. 게다가 기아의 일루수 포지션은 몇 년째 확실한 주인이 없는 무주공산이었습니다. 이우성, 변우혁 등이 도전했으나 아쉬움이 남았죠. 이런 상황에서 좌타자, 일루수, 젊은 거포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모두 가진 밥 시모어는 기아 타이거즈 프런트가 꿈꾸던 이상형에 완벽하게 부합합니다. 특히 우투수가 많은 케이비오 리그 특성상 좌타 거포가 주는 라인업의 무게감은 상상 이상입니다. 김도영이 돌아오고 최형우가 버티는 타선의 시모어라는 젊은 엔진이 장착된다면 내년 시즌 광주 챔피언스 필드 외야석은 시모어의 홈런볼을 잡기 위한 잠자리채 행렬로 장관을 이룰지도 모릅니다.
삼진을 당해도 좋습니다. 한방의 흐름을 바꾸는 해결사가 필요한 기아에게 시모어는 최고의 도박이자 최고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시선을 국내 에프에이 시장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외국인 선수가 변수라면 에프에이는 팀 전력의 상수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번 에프에이 시장의 최대어이자 리그 최정상급 유격수 박찬호 선수를 둘러싼 쟁탈전이 마침내 결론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 종착역, 충격적이게도 원소속팀 기아도 초반에 강력하게 거론되던 케이티도 아닌 바로 미라클 두산 베어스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속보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실 스토브리그 초반만 해도 박찬호의 행선지를 두고 소문만 무성했습니다. 원소속팀 기아 타이거즈와의 의리 심우준을 떠나보낸 케이티 위즈의 절박함, 그리고 우승 청부사 김태형 감독이 이끄는 롯데 자이언츠의 참전 등 삼 파전, 사 파전 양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롯데 자이언츠는 빈손으로 남게 되었을까요? 여기에 야구 비즈니스의 냉혹한 진실과 뼈아픈 교훈이 숨겨져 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 김태형 감독. 그는 누구보다 간절했습니다. 부임 삼 년 차를 맞는 내년은 그에게 계약 마지막 시즌입니다. 감독으로서 무언가 보여줘야만 하는 벼랑 끝에 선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타선의 장타력 부재와 내야 수비 불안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박찬호는 김태형 감독에게 있어 우승 퍼즐을 맞출 마지막 조각이었습니다. 실제로 김태형 감독은 마무리 캠프를 떠나기 전 구단 프런트에 박찬호를 꼭 잡아달라라고 강력하게 요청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강백호 등 다른 매물도 있었지만 김태형 감독의 일 순위는 언제나 공수주 삼박자를 갖춘 박찬호였습니다. 하지만 미야자키 마무리 캠프에서 굵은 땀방울을 흘리던 김태형 감독에게 들려온 것은 승전보가 아닌 침묵뿐이었습니다. 왜 롯데 구단은 머뭇거렸을까요? 돈이 없어서일까요? 아닙니다. 롯데는 대한민국 재계 서열 상위에 있는 그룹을 모기업으로 두고 있으며 실탄은 충분했습니다. 문제는 바로 트라우마였습니다. 기억하십니까? 불과 삼 년 전 야구계를 강타했던 백칠십억 원의 투자. 유강남, 노진혁, 한현희를 영입하며 롯데는 단숨에 우승 후보로 거론되었습니다. 팬들은 열광했고 이제는 다르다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사 년 팔십억 원의 유강남은 그나마 주전 포수 역할을 수행했지만 팔십억이라는 천문학적 몸값에는 미치지 못했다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나머지 두 선수였습니다. 사 년 오십억 원을 받은 유격수 노진혁은 이 년 차 만에 수비 불안으로 유격수 불가 판정을 받고 삼 루와 이 루를 전전해야 했습니다. 최대 사십억 원 계약을 맺은 한현희 역시 선발과 불펜을 오가다 결국 이 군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졌고 일 군 전력에서 사실상 이탈하고 말았습니다.
백칠십억 원을 쓰고도 가을 야구 근처에도 못 갔다는 사실, 이것은 롯데 구단 프런트의 뇌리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이른바 투자 실패 트라우마. 경영진은 생각했을 겁니다. 또 큰 돈을 썼다가 실패하면? 그때는 누가 책임지지? 이 두려움이 합리적인 판단을 마비시켰습니다. 구단 내부에서는 이번에도 오버페이다, 신중하게 검토하자라는 보수적인 목소리가 득세했고, 결국 김태형 감독의 간절한 요청에도 불구하고 구단은 적극적인 베팅을 주저했습니다. 반면 두산 베어스는 달랐습니다. 두산 역시 뒤늦게 영입전에 뛰어들었지만 그들의 무기는 속도와 결단이었습니다. 구단주부터 단장, 현장으로 이어지는 의사결정 라인이 마치 잘 훈련된 군대처럼 일사불란하게 움직였습니다. 두산은 이천이십오 시즌 구 위로 추락하며 자존심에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는 위기감이 구단을 깨웠습니다. 센터라인을 잡아줄 리더가 필요하다. 두산은 박찬호에게 단순히 많은 돈을 제시하는 것을 넘어 내가 우리 팀 재건의 중심이 되어달라는 확실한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선수 입장에서 자신을 의심하는 팀보다 자신을 중심으로 미래를 그리겠다는 팀에게 마음이 끌리는 것은 당연지사입니다. 롯데 팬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아끼다 똥 된다더니 결국 잡아야 할 선수는 못 잡고 또 허송세월하는가, 감독은 우승하자고 하는데 프런트는 뒷짐만 치고 있다라는 비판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백칠십억 실패는 분명 아픕니다. 하지만 그것이 미래를 위한 투자를 막는 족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롯데가 주저하는 사이 경쟁자 두산은 과감한 베팅으로 리그 최정상급 유격수를 손에 넣기 직전입니다. 박찬호가 잠실구장을 누비며 호수비를 펼칠 때 롯데 자이언츠 관계자들은 삼 년 전의 악몽을 핑계로 땅을 치고 후회할지도 모를 일입니다. 이번 에프에이 전쟁은 단순한 머니게임이 아니었습니다. 과거의 실패에 매몰될 것인가 아니면 실패를 딛고 다시 도전할 것인가 하는 경영 철학의 싸움이었고 현재까지는 두산의 완승으로 보입니다. 자, 시끄러운 돈 전쟁을 떠나 이제는 순수한 땀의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따뜻한 남쪽 나라 일본 오키나와 온나손 아카마 구장. 십일월의 햇살 아래 두산의 거친 숨소리가 들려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마무리 캠프가 한창인 이곳에는 올해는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는 절박함으로 무장한 두 명의 선수가 있습니다. 외야수 윤정빈과 내야수 심재훈. 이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윤정빈 선수, 천구백구십구 년생으로 어느덧 프로 육 년차. 이제는 더 이상 유망주라는 달콤한 껍질 속에 숨을 수 없는 나이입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그는 타율 이 할 팔 푼 육 리에 일곱 개의 홈런을 치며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삼성 팬들은 그를 보며 드디어 터지는구나라고 기대했죠. 하지만 이천이십오 시즌은 그에게 끔찍한 악몽이었습니다.
부상과 부진이 겹치며 타율은 일 할 칠 푼 일 리까지 곤두박질 쳤고 자신감은 바닥을 쳤습니다. 스스로도 작년에는 내가 어떻게 야구를 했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라며 괴로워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오키나와 캠프에서 만난 윤정빈의 눈빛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를 변화시킨 것은 다름 아닌 가족의 사랑, 그리고 뼈아픈 한마디였습니다. 올 시즌 극심한 부진에 시달릴 때 그의 아버지는 아들에게 쓴소리를 던졌습니다. 아들아, 내가 야구하는 모습을 보는 게 참 힘들구나. 야구선수 아들을 둔 아버지로서 매일 벤치만 지키거나 삼진을 당하고 고개를 숙이는 아들을 보는 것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었겠습니까? 그 말을 들은 윤정빈의 가슴은 무너져 내렸지만 동시에 뜨거운 불꽃이 타올랐습니다. 그래, 더 이상 가족들을 힘들게 해선 안 된다. 여기에 더해 윤정빈 선수는 내년 일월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혼자가 아닌 책임져야 할 가정이 생기는 가장이 되는 것입니다. 책임감이라는 무게는 때로는 사람을 주저앉히지만 때로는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게 만듭니다. 윤정빈은 이 무게를 원동력 삼아 훈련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내가 좋았던 때의 감각을 되찾겠다. 그는 홈런 숫자보다는 자신의 장점인 정확한 컨택 능력을 되살리고 부상 없이 풀타임을 소화하는 것을 목표로 잡았습니다. 구자욱, 김지찬, 김성윤이라는 막강한 경쟁자들이 버티고 있는 삼성 외야진이지만 가장의 책임감을 등에 업은 윤정빈의 절실함은 이천이십육 시즌 그를 다시 주전으로 도약하게 만드는 가장 큰 무기가 될 것입니다. 그 옆에는 땀범벅이 된 또 한 명의 젊은 선수가 있습니다. 입단 삼 년차 내야수 심재훈. 그는 이번 캠프 기간 동안 얼굴이 반쪽이 되었습니다. 살인적인 훈련 탓에 체중이 무려 삼 킬로그램이나 빠진 것입니다. 그가 버텨내고 있는 훈련은 박진만 감독의 전매 특허 지옥의 펑고입니다. 박 감독은 수비의 기본을 중요시하기로 유명한 지도자입니다. 펑, 펑. 배트 소리와 함께 쉴 새 없이 날아오는 타구를 향해 몸을 날리는 심재훈 선수의 유니폼은 흙투성이로 변해 원래 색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심재훈은 힘들다고 주저앉지 않습니다. 오히려 동료들과 함께 으라차차 할 수 있다 를 외치며 서로를 격려합니다. 그는 이번 캠프를 통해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바로 선배들의 훈련량을 직접 눈으로 보고 몸으로 따라 해보면서 느낀 존경심입니다. 이재현 형, 김영웅 형의 훈련 영상을 보고 똑같이 따라 해봤는데 숨이 안 쉬어지고 콧물까지 나오더라고요. 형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자신이 롤 모델로 삼는 선배들이 그 자리에 오르기 위해 흘렸을 땀의 무게를 실감한 것입니다. 이 스물세 살의 청년은 단순히 기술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프로 선수로서 가져야 할 태도와 정신력을 온몸으로 흡수하고 있습니다.
체중이 빠진 만큼 그의 몸은 더 민첩해졌고 눈빛은 더 날카로워졌습니다. 삼성의 내야진도 긴장해야 할 겁니다. 지옥을 경험하고 돌아온 심재훈이라는 언더독이 무서운 기세로 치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 세 가지 이야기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여기서 제가 분석가로서 한 가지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첫째, 과거에 얽매이지 마라입니다. 롯데 자이언츠가 백칠십억 원 실패라는 과거의 망령에 사로잡혀 현재의 기회인 박찬호를 놓친 것은 우리 인생에서도 큰 교훈이 됩니다. 실패는 반면교사로 삼아야 할 데이터이지 미래를 향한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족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소극적인 태도는 현상 유지가 아니라 퇴보를 의미할 뿐입니다. 둘째, 땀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는 진리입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에프에이 시장 뒤편에서 흙투성이가 되어 뒹구는 윤정빈과 심재훈 같은 선수들이야말로 한국 야구를 지탱하는 진짜 뿌리입니다. 부모님의 쓴소리를 듣고 결혼을 앞두고 가장의 무게를 짊어지며 다시 일어서려는 윤정빈의 의지, 선배들의 뒷모습을 보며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으려는 심재훈의 투지, 이들의 땀방울이 모여 이천이십육 시즌의 기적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밥 시모어가 케이비오에서 사십 홈런을 칠지, 박찬호가 두산에서 수비 요정으로 거듭날지, 아니면 삼성의 오키나와 전사들이 반란을 일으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자만이 그라운드의 주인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은 어떤 모습입니까? 롯데처럼 실패가 두려워 주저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삼성의 어린 선수들처럼 땀 흘리며 미래를 준비하고 계십니까? 미래의 페달은 오늘 도전하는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이적 시장의 뒷이야기가 궁금하거나 오늘 다룬 내용에 대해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주저 말고 댓글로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려주십시오. 제가 하나하나 꼼꼼히 읽고 함께 토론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한 번이 제가 더 빠르고 깊이 있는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엔진이 됩니다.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놀라운 야구 비하인드 스토리를 가득 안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래를 향해 달리는 채널 미래의 페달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